여러분, 저는 PT에 다녀왔어요. 오늘 진짜 힘들었어요. 급찐급빠를 해보려고 원래 11월 10일에 102.2kg였고 치팅 11일에 하고 12일 오늘 아침에 공복으로 몸무게 재니까 105점 몇이었어요. 근데 제가 화장실을 어제 분명 한 7번 갔거든요. 어제 쟀으면 분명 한 5kg는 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급찐급빠를 위해서 영상을 남깁니다. 제가 다음 주 화요일 몸무게 재는 날까지 과연 몇 킬로가 빠질지 지켜봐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토마토 줄까?
오랜만에 아주 춤을 췄더니 땀이 엄청 났어요. 안녕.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이 이미 조 바이든 당선인에게 축하 메시지까지 전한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 폼페이오의 방문이 껄끄러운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과 절친한 사이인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도 바이든 당선인에게 축하 전화를 걸어 따뜻한 분위기에서 통화를 했다고 이스라엘 총리실이 밝혔습니다. 두바이에서 KBS 뉴스 박석구입니다.
어머나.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먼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13명 늘어서 지난 8월 말 이후 81일 만에
초등학교나 유치원 근처 지날 때 속도 낮추고요. 주위를 최대한 살펴야죠. 스쿨존, 그러니까 어린이 보호구역 운전의 기본 중에 기본.
남녀 사이에 숭고한 결합을 통해서 아이가 태어나고 정말 소중하게 존중받아야 된다. 그만큼 소홀함
보았다가 나중에 어떤 문제에 휘말릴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이제 무조건 안
네.
엄마가 비 와도 걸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엄마는 비 오겠고 저는 우산 쓰고 걷고 있습니다. 됐어. 신발이 젖었어.
지 요리의 꽃 연포탕입니다. 아, 이 국물도 예술이고. 솔직히 오늘 아침에 좀 추웠잖아요. 추우고 이제 몸도 좀 불편했고 그랬는데 일도 열심히 하고 이거 먹으니까 제철 맞은 가을 낙지로 건강한 한 끼 챙겨보세요.
야, 진짜 군침 도는데요.
네, 아니 왜 보성 녹차 농가에는 정말 죄송하지만
어?
응.
앞으로는 보성하면은 낙지가 먼저 떠오를 것 같고 아까 그 낙지 초무침.
응. 응.
너무 맛있네. 제대로 왔네요. 얘기하는데 오랑새가.
우린 진짜 일만 했거든요. 황소처럼 일만 했어. 황소처럼. 얼른 일해. 예, 봐봐요. 나 잘한다요. 아니야.
먹고 않고 맛있다 그래.
맛있어요. 이렇게도 맛있게 담았어요?
집이 얼마?
PT 전에 유산소를 좀 더 하려고 일찍 나왔어요. 그래서 아이미 버리고 먼저 갑니다. 운동하고 올게요. 아니 진심 열받는 게 나왔는데 비가 갑자기 엄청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맞다가 그냥 이거 아닌 것 같아서 집에 올라가서 우산 갖고 내려왔는데 비가 안 오. 지금 열받아서 그냥 우산 쓰고 가고 있어. 씨. 개빡쳐. 줌바 20분 들었는데 이렇게 됐어.
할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호흡해야지. 넷. 하나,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개 남았다. 둘, 셋. 해요, 빨리. 하나, 둘, 셋. 둘, 세 개. 둘, 셋. 셋, 두 개. 넷, 둘, 셋. 오케이, 호흡해요. <laughs> 화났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오케이!
<laughs> 뭐래요?
선생님, 못하겠어요. 선생님, 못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일곱, 마지막 up. 오케이, 호흡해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호흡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둘, 셋. 열, 10개 더. 하나, 둘, 왜 이러니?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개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들어서 버텨. 둘, 오케이.
자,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선생님 수고하셨어요. 아, 15개나 더 했어. 뭐야, 37분. 남았네요.